오른손 그립은 골프공의 방향에도 영향을 주고 또 우리가 힘을 빼고 스윙을 하는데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. 자, 우리가 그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보통 스트롱 그립, 훅 그립이다 하면 왼손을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. 얼마만큼 돌려잡았는지 왼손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. 하지만 오른손 그립이 굉장히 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데요. 그런데 제가 수많은 그립 영상을 찾아봤지만 오른손 그립을 자세하게 이야기해주는 영상은 쉽게 보기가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오른손 그립이 어떤 역할을 담당하는지 중요한 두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골퍼분이 그립 잡는 모습을 보면 마치 이렇게 걸레를 쥐어짜듯 양손을 이렇게 모아서 잡는 그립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. 선수들이 그렇게 잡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는 주변에서 양손을 이렇게 모아주는 게 그립의 정석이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한다는 거죠. 자, 선수들이 그렇게 그립을 잡는다 그래서 무조건 따라하면 절대 좋지가 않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트롱 그립, 훅 그립이라고 하죠. 왼손을 이렇게 말아지는 그립을 잡는다라고 했을 때는 오른손은 그거에 맞춰서 손바닥의 아래로 서로 손바닥이 마주보게 이렇게 그립을 잡아주셔야 대칭이 되도록 그립을 잡아줘야 조금 더 정석에 가까운 그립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. 반대로 위크 그립, 슬라이스 그립이라고 하죠. 왼손을 바깥쪽으로 돌려잡는 이런 그립이면 오른손은 그거에 마주보게 이렇게 오른손이 올라온 형태로 그립을 잡아주셔야 정확한 그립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양손이 대칭이 되도록 서로 마주보도록 그립을 잡아주는 게 좋은데요. 그래야 우리가 같은 방향으로 힘을 쓰게 되고 일정한 힘의 패턴, 일정한 회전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. 만약 우리 골퍼분이 슬라이스가 심하게 발생하고 있어서 살짝 훅 그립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오른손 그립은 오히려 그거에 마주보게 살짝 내려가서 그립을 잡아준다면 슬라이스가 조금 더 쉽게 개선이 되는 걸 경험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오른손 그립의 중요한 포인트 두 번째는 손가락 끝이 올라가 있는 상태가 아니라 내려가 있는 상태일 때 힘을 빼고 스윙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우리 손뼈와 팔뼈의 구조상 손가락 끝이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 더 많은 가동 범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당연히 많은 가동 범위에서 우리가 그립을 잡아줄 때 조금 더 쉽게 힘을 뺄 수가 있는데요. 자, 우리 골퍼분이 직접 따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손가락 끝을 올렸을 때와 내렸을 때 어떤 게 더 힘이 빠져 있는 상태인지 느껴보는 거죠.
그래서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주변의 어떤 가전제품이나 도구들을 보면 이런 손목의 상태를, 손목의 구조를 고려한 그런 디자인을 아주 흔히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그립을 잡을 때는 오른손 끝, 손가락 끝이 이렇게 내려가 있는 상태, 손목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로 그립을 잡는 것이 아니라 팔을 충분히 늘어뜨린 상태에서, 당연히 이렇게 들면 안 되겠죠. 늘어뜨린 상태에서 오른손 손가락 끝이 살짝 내려가게 이 상태로 그립을 잡아주시면 훨씬 더 힘을 빼고 스윙을 할 수 있는 이런 그립의 형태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. 자, 이번에 컬링 선수들을 보면서도 이 오른손의 형태가 정말 중요하구나 라고 느꼈었는데요. 컬링 선수들이 세밀하게 조절할 때의 모습을 보면 오른손등이 이렇게 내려가 있거나 또는 이렇게 내려가 있는 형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더 많은 가동 범위 있는 상태, 힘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컨트롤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. 물론 아닌 선수들도 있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오른손 그립의 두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현재 방향, 슬라이스나 훅에 대해서 고민이 있거나 내가 너무 힘이 들어간다, 공이 안 맞는다 라고 한다면 이 오른손 그립의 포인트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